동현티비의 동현입니다. 자, 오늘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 지금 여덟 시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보름이 아 열한 시 삼십육 분이네요. 죄송해요. 제가 세 분 뒤 끝나봐요. 자, <clears throat> 공점 일 점 십사 점 삼 서바이벌로 안 들어가고 저는 크리에이티브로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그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그 뭐지? 아, 어, 뭐지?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그 뭐지? 아, 맞다. 금블록 집이라 해서 네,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거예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, 감사. <clears throat> 일단 집 구성부터 할게요. 하고 금블록 이 층 집을 만들 거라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네, 하여튼 쪽으로 옮길게요. 일단 어, 그 뭐지?
다 그랬지 싶은데 진짜.
이것도 하고, 네, 그리고 계단 했고, 일단 투구 먼저 쓸게요. 방심을 당해서 일단 가서 따따따따 네, 또 이렇게 검 곡괭이, 검과 곡괭이 준비하고요. 네, 이 정도만 있으면 만들 것 같아요. 자, 일단 금블럭으로 일단 아닌데 일단 벽돌로 표시를 할게요. 일 층 집은 그렇게 좁게, 좁게 할 거예요. 뭐지, 쟤? 일단 이건 화로를 네, 여기는 화로를 만들 거라서 이렇게 할 건데 왜 안 되지? 야, 야, 야. 안 되나? 왜 안 되지? 어, 됐다. 어, 이게 제 잘못 설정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어, 어. 잠깐만요. 설정에 들어갈게요. 음, 버튼 크기가 요만큼, 음, 요만큼인데. 아니, 이렇게 또 움직여야 돼요. 제가 유튜브를 처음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세요. 네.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. 어, 뭐지? 이렇게 넓은 줄 몰랐네. 어, 추워라. 아우, 제가요, 너무 추운데 왔나? 좀 하이트 춥네. 네. 저의 이름을 할 때는 생방송 일월, 아닌데, 아니 십이월 삼십일? 그때쯤 생방송 할 거예요. 네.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해야 돼. 한 가지 그걸 해줘야 돼. 그겠지? 여러분이 야! 무스. 네. 아니, 아니라 제 강아지가 그랬어.
제 강아지 이름도 내일 생방송 제 이름, 나이 다 말해주게. 나 끝인가? 어. 다시. 그러면 이제 얼만큼 맞지?
동수야, 오줌을 때까지 참다가 이제 오줌을 놓냐? 동수가 참다가 이제 오줌을 놓나 봐. 저기다 오줌 놓았나 그래도? 그거 원래 집 걷어 놓는 데인데.
어, 죄송합니다.
그 놓는 데 알고 하나.
네. 어, 아, 아침 준비한다고 이렇게 시끌벅적하네요.
방에 가세요.
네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네. 어, 제가 제 방에 들어왔어요, 이제. 이제 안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. 어, 네. 어우, 따뜻해라. 오, 따뜻해. 제가요, 이 긴대를 하고, 죄송합니다. 올라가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할 거예요. 네. 그러니까, 좀 더 내려가나? 따세, 따세. 어, 배터리가 없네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저의 이름은, 음, 해마술 때요. 계속해요. 저의 나이도, 저는 되게 어린 키즈 크리에이터예요. 네. 그래서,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제 엄마랑 할머니가 제 가족은 대가족이에요. 네. 그래서 좀 시끄럽게 가니까요. 그 이해 삼아주시고요. 아니, 보통 크기가 이렇게 됐어요, 여러분들. 아, 진짜 완전 대박이죠? 네. 오, 진짜. 여기까지는 이제 팔 분이에요. 이제 구 분. 와, 진짜. 집 짓는데 구 분밖에 안 걸리나. 대박. 그까지 하면 한, 지금 시대로는 완전 많이 할 것 같대. 완전 많이. 오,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이 탄, 이 탄, 이 탄, 아, 네. 십, 기지. 어, 안 되네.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사랑과 구독 필수, 필수. 이거 집 찾고 나머지 이 탄은 못하겠네요. 어, 네. 어, 지금, 네. 상태가 안 좋아서 일 편 마치겠고, 네. 어, 그리고, 어, 네. 저의 모습은 안 보여줬습니다. 네, 그거는 제가 못생긴가 아니면 안 못생긴가 아, 중요해서, 네, 벌써 다리 해물입니다. 항상 다리 잠 올 때는 무섭습니다. 어, 잘 안 보이네. 네, 됐습니다. 자, 일 탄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들.